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곧 있으면 여름방학이잖아요. 방학이 가장 중요한 게 자기주도 학습인데 저희 둘 다 뭔가 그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곳에 왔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한번 상담도 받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원장님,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는 자기주도학습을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네.
네.
아.
여러분들 자기주도학습 잘 하고 싶죠?
네.
네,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공간도 소개해주면서 저희가 뭐 하는 곳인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학생들이 자기주도학습, 자가학습 시간을 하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자기 자리가 고정석으로 있고요.
음. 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책들도 다 이렇게 어, 이쪽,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책들이 아주 오늘
네.
엄청 많네요.
공부할 책들 쫙 있죠?
네.
그리고 그날그날 공부할 것들 이렇게 계획도 세워서 이렇게 공부하고 하루하루 계획들도 이렇게 딱 계획표 같은 것들도 좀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여기서 공부하는 곳이 다 여기 학습실입니다. 네.
네.
여기는 자기주도 학습을 조금 더 밀도 있게 하는 그런
네.
네.
공간이에요. 네, 그래서 학습실에서 혼자 자기 학습, 자가학습 시간 하는 것보다 여기에서 좀 부족한 과목들을 선생님과 함께 자기주도 학습 좀 더 강하게 훈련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개별지도실이라고 해요.
네. 원장님, 여기 에듀플렉스는 어떤 곳인가요?
음. 음. 아, 그렇죠. 에듀플렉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기주도학습을 독보적으로 잘하는 곳인데 자기주도학습을 못해서 혹은 안 해서 문제인 경우 많죠.
네.
하고 싶지 않아요?
하고 싶어요.
그렇죠. 자기주학습 잘하고 싶죠?
네. 네.
네.
자기주도학습을 잘하게 하, 해주는 곳이에요.
네.
일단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들이 있습니까?
어,
그걸 찾아줍니다. 예. 공부하는 방법 아세요?
아니요.
명확하게.
그렇죠. 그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공부하는 방법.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공부하는 환경도 중요해요.
네.
네.
의지도 중요하지만 의지보다 더 중요한 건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
네. 네.
공부할 때 핸드폰 옆에 있어요, 없어요? 집에서 공부할 때.
예, 있어요.
있죠, 있죠.
유튜브 틀어놓고 공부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공부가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안 되지, 안 되지. 고, 핸드폰을 여기다 맡겨요. 저 우리가 다 수거해가요.
네.
핸드폰 못 쓰게 해요.
네. 네.
네.
음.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딱 자기 자리가 딱 있어. 계획표가 딱 있어요. 어, 교재가 딱 있고 거기서 공부하는 거야.
오.
잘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될 수밖에 없지. 그렇지. 우리 채민이가 안 해. 어, 그렇죠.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 어떻게 해요?
질문이요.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죠. 그죠?
네.
네.
저희 질문 받아요.
오.
받는데 다 설명해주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늘어요? 선생님의 설-, 실력이 늘어요?
선생님.
선생님들의 실력이 늘어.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그러면서 점점 자기주도학습을 잘하는 학생으로 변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좀 부족한 과목도 있을 거 아니야. 뭐가 부족해 조금?
네.
수학.
수학.
<laughs> 영어?
뭐, 어, 어, 우리 누나는 영어. 어.
네.
그런 거는 또 따로 개별적으로 지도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또 마련돼 있어요.
네. 네.
그것도 별도로 또 신청해서 하면 되지.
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주도학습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이 에듀플렉스고,
네. 네.
네.
그걸 잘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일단 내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 먼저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온 김에 검사를 한번 해보고 검사에 대한 결과 상담을 좀 제가 하고 그 다음에 솔루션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괜찮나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네.
와.
네.
여러분, 지금 공부유형검사 해볼게요.
채민아 다 했어?
네. 여기서 엠비티아이 검사도 해주셔요.
어머, 진짜?
네.
검사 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laughs>
네네.
네.
좀 힘드셨죠?
네.
네.
예. 아, 좀 힘들어.
<laughs>
힘, 이게 검사가 저희가 정밀하게 하다 보니까 그냥 단순하게 다른 곳에서 그냥 문항 몇 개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많은 문항을 저희가 검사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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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네.
아마 하면서도 좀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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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과가 딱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모든 걸 다 설명드리면 너무 시간도 많이 가니까
네.
네.
우리가 살짝 이제 중요한 부분들, 포인트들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검사에 대한 이제 소개 멘트가 좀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크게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다.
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또 검사에 대한 어, 그 신뢰도와 타당도인데, 여기가 어, 저희가 한 영 점 칠 정도 나오는데, 그 통계학적으로 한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사이면 좋은 검사라고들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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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좋은 검사다
와.
음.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맨 처음에 나오는 건 저희가 엠비티아이를 하는데, 이제 외향형, 우리 유리가 외향형인데 외향형이 아주 강한 그런 상황은 아니고, 예, 때때로 이제 내향형도 좀 발휘하고, 이제 외향형이고, 동생은 내향형이 좀 더 가깝고, 뒤에는 다 똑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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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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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엔에프피, 엔에프피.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생각하고 공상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어, 요런 스타일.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엔에프피 다음에 스파크형이라고 합니다.
음.
불꽃처럼 사는 거야, 인생을.
음.
예, 빵빵 터지면서 아주, 예, 불꽃처럼.
<laughs> 멋있다. 네.
여기는 우리가 잔다르크라고 그래요. 자기가 대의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어떤 그런 진실된 삶을 사는 사람.
음.
예. 그래서 요 유형에 따라서, 어, 공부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조금. 스파크 형들은 일방적인 절차나 지시 따르는 거를 좋아하지 않고요.
네.
자기만의 방식을 하는 걸 좋아해요.
음.
예.
맞아요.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그걸 되게 존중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공부 특징을 아는 거랑 여러분을 이렇게 지도하는 선생님들이 그 특징을 아는 거랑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 특징을 아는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딱 맞춰서 뭔가 어, 어드바이스라던가 매니지먼트 해줄 수 있다고요.
네. 네.
어머님은 이제 지도자형이세요. 이엔티제이 유형인데 사람들의 어떤 가능성과 비전 이런 거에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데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인적 환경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 가장 영향을 주는 분 중에 하나가 어머님이세요. 예, 그래서 우리 아이의 성향과 어머님의 성향이 어떤 역동을 가지고 오는지를 저희가 또 파악해서 그 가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 훨씬 더 아이들이 잘할 것 같아요.
아, 음. 아, 너무 좋아요.
이런 가이드도 드리기 위해서 어머님도 엠비티아이 검사를 하는 거죠.
와,
음.
여기는 이제 과목에 대한 선호도와 성취도를 이야기하는 건데, 요쪽이 이제 그 선호도야.
네.
선호도.
네.
선호도라는 게 뭐야? 내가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런 거고, 이 위아래가 이제 성취도야.
좋아하는.
잘한다, 못한다 이런 거야.
네.
음,
근데 둘 다 봤을 때 일단 좋아하는 과목이 없어. 어, 좋아하는 과목이 없다라는 거는,
음,
네.
없다라는 거는 안타깝지만, 어, 공부는 나한테 그렇게, 어, 내가 공부를 막 그렇게 막 좋아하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음,
네.
일단 해야 되니까 하는 그런 거죠.
음,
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어, 약간 그런 거고. 자, 여기는 이제 학습의 전략에 대한 건데, 이제 두 분 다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메, 그러니까 학습에 대한 메타인지죠. 그거가 아직은 명확하진 않아요. 아, 특히 이제 우리 동생 같은 경우가 계획을 거의 세우지 않죠.
네.
예, 갑자기 즉흥적으로 생각나는 거 하는 게 훨씬 더 좋아. 그쵸. 어. 그런데 저희가 정해진 시간이, 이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시간이란 자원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그거를 우리가 효율적으로 잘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간 계획을 좀 해야 돼요.
네.
음,
네.
예, 특히 우리나라 교육 환경에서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성향은 알겠어.
네.
음,
둘의 성향은 되게 자유도가 높아. 어, 그리고 계획 세우는 것도 좀 힘들고 지키는 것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에듀플렉스에 오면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획 같은 것도 좀 세우고 그걸 좀 지키려고 좀 노력을 좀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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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부를 잘하는 방법, 에듀플렉스에서 연구한 학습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이제 이해, 사고, 정리, 암기, 문제 해결 이 흐름이에요.
네.
이 흐름들, 요 앞에 있는 영어의 앞자들을 따면 이제 챔프라는 단어가 나와요.
네.
음,
일단 우리 어 유리는 공부하는 방법이 그래도 괜찮아.
음.
음,
괜찮아. 근데 왜 성적이 생각보다 안 나올까?
음,
음.
성적은 어디에서 결정이 되냐면 이 다섯 단계 중에 가장 점수가 낮은 곳에서 점수가 결정돼요.
어.
어,
딱 보이죠? 어디가 제일 낮아요?
네.
암기.
암기.
암기를 암기하는 노력과 암기하는 방법을 익히고 그 실행을 잘해야 돼요.
네. 네. 네.
음,
좀 약간 이해가 안 되면은 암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만약에 우리 유리를 매니지먼트 한다 그러면 이거가 강화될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우리 채민이도 다 좋은데 이해와 사고가 지금 음.
네.
이해 사고하는 활동이 조금 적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고등학교 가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고등학교 가면요, 막 텍스트 지문이 막 이래. 막 공부할 내용이 이만큼 있는데 학교 선생님이 다 설명 안 해줘요.
네.
요만큼 설명해주고 나머지 내가 읽어봐. 이래. 그럼 그거 읽어야 되거든. 읽고 이해하고 생각하고 내 걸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고등학교 가면 이게 높아져야 돼. 근데 우리 유리가 이걸 잘하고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성적을 유지하는 건 이것 때문인데 더 가려면 얘를 더 노력하시면 돼요.
음, 네.
됐죠? 솔루션 나왔잖아.
네, 맞는 것 같아.
어, 그렇잖아.
그치?
어, 명확하잖아. 어, 이 검사가 되게 정확합니다.
네. 네.
예. 에듀플렉스에서는 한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학습 유형을 나눠요. 그 중에 우리 유리는 네 번째 타입, 그리고 우리 채민이는 한 세 번째 타입 이렇게 있는데, 네 번째 그룹이 뭐냐면 어, 저희가 얘기하는 건 꼭두각 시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약간 수동적인 상태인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자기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의 눈치도 보게 되고, 그러니까 결과에 대한 불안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자기가 내 공부는 나를 위해서 공부하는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갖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어. 채민이 같은 경우는 이런 프로파일을 보이는 학생들은 삼 타입은 저희가 뭐라고 하냐면 학원 키즈라고 합니다.
되게 비슷하네요. 약간 수동적인.
네. 아, 근데 학원 키즈랑 어, 꼭두각시는 공통점이 이제 외부에 좀 의존하는 게 좀 있다라는 건데, 조금 다른 거는 여기는 자신감이 좀 더 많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학원 키즈의 학생의 핵심은 뭐냐? 자가학습 시간을 늘리는 거예요.
음,
배우기만 하면 안 되고 익혀야 된다고요.
네.
네.
응, 응. 학학학만 하면 안 돼. 습습습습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학습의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laughs>
자, 이번 여름방학 혹시 어떻게 보낼 건지 혹시 뭐 생각해 놓으신 게 좀 있어요?
네. 어, 우선 이렇게 분석을 했으니까 장단점을 알고 공부하는 거랑 모르고 공부하는 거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해서 막 무작정 막 공부만 하는 것보다 이런 걸 잘 반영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케이, 좋아요. 네.
어, 저는 항상 약간 학원 갔다 오고 나서 이해 안 되는 내용이나 이런 거를 딱 그냥 생각만 해놓고 다시 봐야겠다 이렇게 실행을 옮기진 않았는데 이제 자가학습 시간이 부족하다고 결과로도 나오고 했으니까 부족한 그런 공부들을 집에서 훨씬 더 양을 늘릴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에듀플렉스에서는 이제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오픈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에 본인이 공부하고 싶은 시간에 와서 공부할 수 있게 할 거예요. 최대 열네 시간을 공부할 수 있어요. 네.
음,
아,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상담도 해. 이렇게 동기부여 상담도 하고 학습법 상담도 하고 계획도 세워보고, 그다음에 고민되는 거 있으면 고민하는 상담들도 일주일에 한 시간씩, 본인이 부족한 과목들 이제 수업 같은 거 이제 신청한 만큼 또 하루에 한 뭐 한 시간 반에서 뭐 세 시간 이렇게 진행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에듀플렉스에 와서 공부 유형 검사도 하고 또 상담도 받았는데요. 제가 매일매일 채민이한테 공부해라, 자기주도 학습해라 계속 강조를 했는데 그렇게 안 듣더니만 오늘 원장님이랑 상담할 때는 그렇게 귀 기울여 정말 잘 듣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배신이 들긴 했지만 이걸 계기로 좀 열심히 공부하면 된 거죠.
네. 원래 오늘 저희가 받는 검사가 유료 검사인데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한테만 무료로 검사 진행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도 있다고 하니까 꼭 댓글이랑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름방학에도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저희 여름방학 끝나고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나요.
저 달라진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안녕!